아, 우리 동창들이 묵을 풍경 펜션입니다. 한적한 곳에 있네요. 한번 둘러볼까요? 바닷가. 조항산이 아니고요. 있어요.
저 거시기 있어요, 거시기.
<laughs> 거시기가 누구더라?
거시기.
거시기 빨리 말해. <laughs> 생각이 안 나서 그러지. 너 금세 잊어먹었지?
이거 큰일 났어.
이름도 잊어먹었지, 금세.
이름이 누구더라?
거시기 이름 빨리 내봐. 용현이.
아, 그 친구.
찍고 있어.
여기다 지하수가 20mm 여기다 다섯 발짝 가서 여기서
양반이 쟤들 좀 봐. 모자 쓰고 있어, 야. 응, 동영상, 동영상, 동영상 들어가잖아.
내가 들어봐. 내가 파고 싶은 데 파고, 안 나올 수 네가 파고 싶은 데 파고. 이렇게 해서 안 나오면
계속 올라가면 은근히 있는 거니까.
안 나오면 안 맞는 얘기지.
세 마리 달라. 세 마리 네 마리
내가 왜 그러는 거야? 내
세상에.
그 전화해야
저기 25mm 나오는 그 옆에서 다섯 발짝 있는 내가 크기 때문에 다섯 발짝도 안 되는데 거기다 파갔대야.
그러니까 술맛 좀 왜 그러냐면은 양산리 지하수가 몇 개를 파게 되냐면은 잘 들어봐. 27개를 파야 돼. 27개가 신청이 들어왔어. 27개를 파야 되는데 그거를 얼마냐면 500 개인적으로 업자들 많아서 개인적으로 500만 원 샀어.
누가 건지? 이게 머루나무죠, 사장님? 진짜 이거 보기 드문 거예요. 어떻게 이렇게 심으셨어요? 네. 아, 예뻐라. 풍경인데요. 이쪽은 또 골목이 다른 풍경이네요.
경치가 아름답네요. 좋아요. 호평 주인은 얼마나 아름다운 마을도.
건강하게. 올해도 환갑도 지나고 내년 뒤가 이제 그냥 칠순, 팔순, 구순 건강하게. 나 혼자 없이.